안녕하세요. 청도사입니다. 갑진년 한 해의 뱀띠 운세를 봐드릴게요. 기본적으로 뱀띠들은 타인에 대한 배려심도 깊고 재치도 있고 똑부러지는 성격이지만 무엇이든 주고받는 것에 대해 완벽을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가끔은 한없이 냉정해 보이거나 차가워 보이기도 해요. 새로운 문물을 잘 받아들이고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하겠지만 자존심이 너무 강하고 내 사람, 내 물건, 내 금전이나 다른 어떤 것들을 집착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특히 내 동생이나 내 자손, 내 아랫사람들에게는 잔소리나 쓴소리가 심할 수도 있습니다. 갑진년의 뱀띠들은 망신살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망신살의 영향을 받게 되면 좋던 나쁘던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이 없이 주변 사람들에게 주목받기 쉬워지고 끌어올려지게 돼요. 좋은 일에는 명예와 재물이 따르겠지만 나쁜 일에는 항상 남의 비난을 사거나 구설이 따를 수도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항상 중립적인 위치를 지키시고 불법적인 일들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갑진년 한 해의 뱀띠들은 직업, 합격, 재물, 문서운이 매우 좋습니다. 사회적으로는 승진이나 명예가 오르기 쉽고 사업적으로는 매출의 상승이나 규모가 늘어나는 운이 매우 강해요. 새로운 문서운도 좋고 금전운도 괜찮아서 새로운 사업이나 준비해오던 일들을 시작하기도 좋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과의 다툼은 항상 조심하셔야 해요. 직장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일로 비난이나 구설의 대상이 될 수가 있고 사업장에서는 의도치 않은 손재로 근심거리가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그동안 감춰두었거나 숨겨놓았던 일들이 표면 위로 올라오면서 마음을 졸이는 일들이 늘어갈 수 있어요. 금전으로는 예상하지 않던 곳에서 의외의 돈들이 생길 수가 있고 고정적인 수입 외에도 보험금, 사례금, 성과금, 합의금 등의 이름으로 부수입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문서도 들어와요. 애정운 또한 매우 좋아서 미혼자는 결혼을 하거나 새로운 인연이 끊임없이 생겨나는 해입니다. 기혼자는 귀인의 도움을 받아서 재물도 늘어나겠지만 반대로 이성으로 인해 망신을 당하기도 쉬운 해예요. 건강으로는 그동안 앓고 있던 질병이 심해지거나 약한 부위에 탈이 날 수도 있는 해입니다. 특히나 남성분들은 신경성 질환들, 대장, 위, 간, 소화계통 질환들을 가장 조심하시고 여성분들은 손목, 발목, 그 밖에 관절 부위 질환들, 생식기, 소화계통 질환들 조심하시면 좋아요.
남녀 상관없이 허탈한 감정이나 우울증, 자포자기하는 심정들은 항상 조심하시면 좋습니다. 마음 안정하시며 나아가세요. 이십사 세 신사생분들 사주를 봐드리겠습니다. 두뇌 회전이 빠르고 재치가 있는 신사생분들은 완벽주의 성향 때문에 엄청 예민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남에게 보여지는 모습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유행, 패션, 색감, 여러가지 방면으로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대인관계에서는 친구도 많은 편이지만 적 또한 많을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것들을 좋아하는 신사생 분들은 지출 관리를 더욱 잘하셔야 하고 냉정하게 내뱉는 말들은 항상 조심하시는 편이 좋아요. 갑진년에는 주변 사람의 도움으로 높이 올라서는 운기가 있기는 하지만 이성이나 감춰둔 비밀로 인해서 망신이나 피해를 볼 수도 있는 해이니까 최대한 자중하시며 나아가시면 좋습니다. 지출 관리만 잘하시면 좋아요. 일월에는 내 주변에 사람들이 모여들고 도움을 주는 귀인들이 늘어나지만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고 머리가 시끄러울 수도 있는 달입니다. 뜻밖의 횡재수도 있고 귀인의 도움으로 큰 성과를 얻어내고 명예로운 달이지만 강제로 해야 하는 일들에 근심거리가 늘어날 수도 있는 달이에요. 마음 안정 잘하시고 여기저기 휘둘리지 마시고 내 것만 잘 챙기시면 좋습니다. 이월에는 부부나 연인 사이에도 다툼이나 갈등이 생겨나기 쉽고 새로운 이성의 유혹을 뿌리치기도 힘든 달입니다. 남들로부터 손재를 입기도 좋고 금전이나 사람으로도 답답한 일들이 생겨나는 달이에요. 나태해지거나 우울해지기 쉬우니까 새로운 사람은 항상 조심하시고 본인 것들 잘 챙기시고 인맥관리 잘하시면 좋습니다. 오지랖은 조금 줄이시고 나가는 지출 관리 잘하시면 좋습니다. 삼월에는 가까운 사람의 장난 섞인 말로 상처를 입거나 경쟁심이 끓어오르는 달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관심도 많아지고 여기저기서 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려올 수도 있는 달이에요. 좋은 일도 나쁜 일도 함께 하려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결과 또한 널리 퍼지는 형국이니까 술자리나 모임에서는 언행을 최대한 조심하시고 감춰두었던 비밀이나 불법적인 일들은 최대한 숨겨두시는 편이 좋을 수 있습니다. 과한 욕심이 독이 되는 달이니까 최대한 자중하시면 좋겠어요. 사월에는 호사다마의 운으로 좋은 일 끝에도 나쁜 것들을 끼어 있을 수 있는 달입니다. 뜻밖의 횡재수도 있고 명예, 금전, 인연이 좋아서 대외적인 면에서는 빛나 보일 수 있는 달이에요. 귀인의 도움도 따르는 달이라 내 거, 내 울타리만 잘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주변으로 자꾸 나의 험담을 하고 또 안 좋은 것들을 퍼뜨리는 운도 있는 달이니까 남과의 다툼은 꼭 피하셔야 합니다. 오월에는 하는 일마다 흥미가 떨어지고 의외의 손실도 따라드는 달입니다. 현재 상황을 잘 참고 유들유들하게 넘어가는 사람들은 명예운과 성취운이 매우 좋을 수가 있지만 쓸데없이 버텨야 하는 일들이 늘어나서 답답하거나 근심이 계속 쌓일 수도 있는 달이에요. 새로운 시작보다는 해오던 것들 꾸준히 유지하시는 편이 좋고 새로운 인연으로 새로운 경험으로 손재를 입는 수준이니까 지출관리 잘하시면 좋겠습니다. 유월에는 동서사방으로 이동하는 일들이 많아지는 달입니다. 이사하거나 앉은 자리를 옮겨가거나 무언가 변화를 계속해서 해야만 하는 달이에요. 새로운 인연이나 새로운 인맥을 쌓기도 좋고 새로운 경험도 할 수 있는 달입니다. 좋은 일 끝에는 적은 노력으로도 큰 이득을 얻어낼 수는 있는 달이지만 나쁜 일에는 관재가 끼거나 벌금이나 합의금 형태로 금전적인 손실도 있을 수 있는 달이에요. 남과의 다툼은 꼭 피하시고 술자리나 모임에서는 최대한 자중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과음은 하지 마세요. 삼십육 세 기사생분들 사주를 봐드리겠습니다. 매너 있고 부드러운 성격의 기사생분들은 활동적이고 주도 면밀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본인의 이득은 잘 챙기는 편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면도 있고 고집도 센 편이라서 남에게 지는 것을 아주 싫어해요. 주변 상황에 관심도 있으면서 질투도 많은 편이라 혼자 노력도 많이 해야 하고 승부사의 기질도 가지고 있습니다. 본인만의 주관이 확고해서 타인에게 간섭받는 것들을 싫어하고 갑작스럽게 무언가 어긋나는 것들을 매우 민감하게 반응할 수도 있습니다. 갑진년에는 주변 사람으로 관심을 받기 매우 좋은 해운년이고 주변에 도움 주는 사람도 많아지고 귀인도 늘어나는 해이니까 일확천금을 노리기보다는 안정적인 아이템으로 꾸준히 밀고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주변의 인맥관리, 사람관리만 잘하시면 좋아요. 일월에는 가까운 사람과 계속해서 갈등이 생겨나거나 서로 간의 오해와 불신이 쌓여가는 달입니다. 하려는 일들마다 근심하는 것들이 생겨나고 불안해할 수도 있는 달이에요. 주변에 귀인을 찾아들겠지만 본인이 고집을 꺾지 않는 수준이니까 도움받기도 힘들어지고 혼자서 외로울 수도 있습니다. 원만한 인간관계 꾸준하게 유지하시는 편이 좋고 주변 사람들과 화합하고 타협하려는 용기가 필요한 달이에요. 이월에는 주변 가까운 동료나 이성에게 기대고 싶어지는 달입니다. 좋은 일이 한 번이면 나쁜 일도 한 번 될 수 있는 달이에요. 앞뒤 양옆이 답답한 일들로 가득할 수 있으니까 가정이나 집안에 신경 많이 쓰시면 좋습니다. 주변 가까운 사람으로 구설이나 다툼에 휘말리는 온기도 있으니까 오지랖은 조금 내려놓으시고 내 울타리, 내 인맥관계만 잘 지켜내시면 좋습니다. 남과의 다툼은 큰 손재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피하시고 싸우지 마세요.
삼월에는 주변 사람의 도움으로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운기가 매우 강한 달입니다. 하는 일들은 많아질 수가 있지만 그만큼 올라가고 명예로워지는 운이 있어요. 주변에 나를 따르는 사람으로 갑작스러운 근심은 늘어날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승진운, 재물운, 명예운은 매우 좋은 달입니다. 직장 동료나 가까운 이들과 함께하는 일에 복록이 찾아드는 달이니까 힘드시더라도 열심히 나아가시면 좋습니다. 사월에는 새로운 문서나 계약을 따내기가 좋고 나만을 위한 일자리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달입니다. 노력하는 만큼 성과는 얻어낼 수가 있겠지만 심신이 고되고 지칠 수가 있는 달이에요. 여유가 된다면 새로운 문서로 큰 이득을 보는 운기가 있는 달이니까 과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는 추진해 보셔도 괜찮겠습니다. 이성과 화합운도 좋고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기도 매우 좋은 달이니까 무엇을 하시든 열심히 나아가시면 좋습니다. 오월에는 하는 만큼 금전은 들어오겠지만 모든 일에 의욕이 떨어지고 불안한 마음이 계속해서 생겨날 수 있는 달입니다. 연인과의 관계도 다소 소홀해질 수가 있고 집 안팎으로도 근심하는 일들이 늘어갈 수 있는 달이에요. 직장 상사, 내 윗사람과의 마찰을 가장 조심하시고 신경성 질환들 많이 조심하시면 좋습니다. 유월에는 여기저기 돌아다녀야 하는 일들이 많아지는 달입니다. 주변의 권유로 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운도 있지만 안 좋은 소식에 엮여서 지금까지 있던 자리도 내려놓고 좌천되는 운기도 있는 달입니다. 자기가 아닌 타의로 옮겨가는 운기가 매우 강해서 근심, 걱정하는 일들이 많을 수가 있고 답답할 수도 있습니다. 남과의 다툼으로 뜻하지 않던 피해도 보는 수전이니까 남과 다투지 마시고 주변 사람과 화합하려는 노력도 필요해요. 잘 버티고 나아가시면 후회는 더욱 길할 수가 있으니까 잘 버티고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사십팔 세 정사생분들 사주를 봐드리겠습니다. 머리가 좋고 언변이 뛰어난 정사생분들은 평소에는 온화하고 차분하게 보이겠지만 성격이 강하고 자기 주장을 밀어붙이려는 외고집이 있어서 주변 사람과는 약간의 마찰이 있을 수도 있는 사주입니다. 남의 간섭을 싫어하고 감정 조절이 어려워서 좋은 기회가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본인 스스로 밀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승부욕도 강하고 기억력도 좋은 편이라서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되돌려주려고 노력도 많이 합니다. 소속된 집단에서 중심이 되기 위해 노력하기 때문에 들어오는 수입에 비해서 나가는 지출이 많을 수가 있어요. 씀씀이가 큰 편이라 투기나 도박 같은 것들을 가장 조심하셔야 하고 감정 조절은 필수입니다. 하반신을 비롯한 다리관절이나 심혈관 질환들을 많이 조심하셔야 해요. 망신살이 들어오는 갑진년에는 도움 주는 사람도 많겠지만 내 주변 사람으로 놀라는 일들이 계속해서 생겨나는 수전이니까 술자리나 모임에서 말이나 행동을 가장 조심하시고 본인의 이득만 잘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일월에는 주변의 귀인들이 늘어나는 달입니다. 막혀있던 일이나 답답하던 일들은 주변 사람의 도움으로 서서히 풀려나가는 달이에요. 윗사람의 선택으로 출장이나 멀리 이동하는 운기도 있는 달이고, 무리의 중심에서 내가 무언가를 해야만 하는 일들도 생겨나는 달입니다. 금전으로 뜻밖의 이득이 생길 수가 있고 사람으로도 명예가 차오르는 달이니까 열심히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연인이나 부부 사이에는 약간의 오해와 다툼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내 가정에 신경 많이 쓰시면 좋겠어요. 이월에는 갑작스럽게 놀라는 일들이 생겨날 수 있는 달입니다. 금전이나 사람으로 신경 쓰는 일들이 많아질 수가 있고 주변 환경으로도 답답한 일들이 생겨나는 수전이에요. 경거망동을 삼가시고 주변의 오지랖만 조금 내려놓으시면 좋겠습니다. 타인과의 다툼으로 관재나 구설이 생길 수 있는 달이니까 톡톡 내뱉는 말투 조심하시고 급발진하거나 욱하는 성격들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삼월에는 명예가 상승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게 되는 달입니다. 직장으로는 승진이 좋고 재물도 따르는 달이에요. 하지만 좋은 일 끝에 시기 질투하는 사람 또한 생겨나는 달이니까 넘겨짚는 말들, 허세나 허풍, 장난 섞인 농담 같은 것들은 조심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특히나 직장에서 이성으로 망신을 당하는 운기도 있는 달이니까 처신 잘하시면 좋아요. 사월에는 내 주변의 사람으로 약간의 근심이나 손실이 있을 수 있는 달입니다. 가만히 있더라도 누군가의 총대를 대신 매주는 달이에요. 노력하는 것에 비해 우여곡절이 많을 수가 있고 예민해지기도 쉬운 달입니다. 급변하는 환경에 머리가 아플 수가 있고 주변으로도 나를 억압하려는 상황들이 늘어날 수가 있으니까 불법적인 일들은 꼭 피하시고 내 거, 내 울타리만 잘 지키고 나아가시면 좋습니다. 집안으로 해야 하는 일들이 많아질 수도 있는 달이에요. 오월에는 현상 유지에 만족해야 하는 달입니다. 이동하는 것들에 큰 손재가 따를 수가 있고 새롭게 시작하는 것들은 심신이 고될 수 있는 달이에요. 직장이나 가정이나 해오던 것들은 꾸준히 이어가신 편이 좋고 새로운 것들은 주변으로 불평 불만이 늘어날 수도 있으니까 좋은 아이디어나 프로젝트가 있다면 준비 철저히 하시고 천천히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유월에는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사업에 어려움이 생기거나 금전적인 손실이 있을 수 있는 달입니다. 보증이나 사기를 가장 조심하셔야 하고 집안으로도 시끄러운 일들이 생겨나는 달이에요. 여기저기 움직여야 하는 일들이 많아질 수가 있고 다리나 고관절로 치이는 수전이니까 출타 중에는 차 사고, 미끄러지고 넘어지는 낙상수를 조심하시고 사람과의 금전거래는 꼭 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거래처 관리, 인맥관리, 내 가정에 신경 많이 쓰시면 좋아요.
육십 세 을사생분들 사주를 봐드리겠습니다. 두뇌 회전이 빠르고 상황대처 능력이 뛰어난 을사생분들은 언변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유머 감각도 있고 사교적인 성향으로 겉으로 보기에는 매우 활발한 성격이에요. 하는 것들에 거침이 없고 인정도 많고 주변에 베풀기도 좋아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금전적인 욕심도 많고 누군가가 나를 알아주길 바라는 보상심리도 있는 사주예요. 자존심도 강하고 자유분방한 성격이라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알리는 것들을 좋아하지만 허풍이나 허세는 약간 내려놓으셔야 하고 내면에 공허하거나 우울한 감정들은 풀어내시는 편이 좋습니다. 물의 기운이 부족해서 성격이 급하고 또 감정 조절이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두서없이 하는 말이 구설이 따르고 오해가 생겨나는 사주니까 언행으로는 최대한 조심하는 편이 좋습니다. 건강으로는 관절, 신경계통 질환들을 가장 조심하셔야 해요. 망신살이 들어오는 갑진년에는 주변 사람으로 관심도 늘어나고 도움받는 일들도 많아질 수가 있지만 주변 사람들에 대한 오지랖은 조금 줄이시는 편이 좋고 모든 일에 신중하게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일월에는 내 주변의 사람들은 늘어나지만 속으로는 한없이 허망하고 쓸쓸할 수 있는 달입니다. 누군가와 힘을 합쳐 무언가를 이룰 수가 있고 새로운 것들을 준비하기 좋을 수는 있지만 주변의 이성이나 가까운 사람으로 망신을 당하거나 오해가 생겨나는 수준이에요. 참고 넘어가야 할 일들이 많을 수가 있고 가정으로 다툼이 늘어갈 수 있으니까 내 가정에 신경 잘 쓰시면 좋겠습니다. 이월에는 부부나 연인 사이에도 다툼이나 갈등이 생겨나기 쉽고 새로운 이성의 유혹도 찾아드는 달입니다. 금전으로 사업으로도 답답한 일들이 많아지거나 신경 써야 하는 일들이 늘어나는 달이에요. 희비가 교차하고 불평불만이 많아지는 달이니까 마음 안정 잘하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신경성 질환들 많이 조심하시고 영업장에는 인재, 문서로 오는 손재 조심하시면 좋겠어요. 거래처 관리, 내 인맥 관리 잘하시면 좋습니다. 삼월에는 새로운 인연에 마음이 편안해지거나 가정에도 화합이 찾아드는 달입니다. 집안으로도 식구가 늘어나거나 내가 기댈 수 있는 누군가가 생겨나는 달이에요. 하지만 본인의 건강으로는 무언가 떼어나는 운기가 매우 강한 달입니다. 평소에 좋지 않았던 부위에 탈이 나거나 건강으로 놀라는 일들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까 건강관리 잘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월에는 주변의 도움으로 명예가 올라가는 달입니다. 뜻밖의 횡재수도 있고 금전, 애정운도 좋은 달이에요. 인허가 문제에 대결할 수 있고 새로운 문수로 인해 큰 이득을 보는 운도 있습니다. 주변의 귀인도 따르는 달이니까 무엇이든 과하지만 않다면 성공하는 달이에요. 하지만 주변으로는 시기 질투하는 사람 또한 생겨나는 달이니까 남과 다투지 마시고 불법적인 일들은 꼭 피하셔야 합니다.
오월에는 하는 것들에 비해 결실이 적은 달입니다. 의외의 손실이 있을 수가 있고 나가는 지출이 늘어날 수 있는 달이에요. 새로운 것보다는 해오던 것들을 꾸준히 유지하시는 편이 좋고 새로운 사람이나 아랫사람의 실수로 금전적인 손실이 있을 수도 있는 달입니다. 하는 일이 여의치 않아서 답답할 수가 있고 신경 쓰는 일에 많이 예민해질 수는 있겠지만 잘 버티고 나아가셔야 해요. 지출관리 잘하시고 사업장에 영업장에 인재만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유월에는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여러 방면으로 돌아다니는 일들이 많아지는 달입니다. 일거리도 늘어나고 안전자리로 옮겨가는 운기도 매우 강해서 새로운 무언가를 내 것으로 만들기에도 매우 좋은 달이에요. 이사, 승진, 이직하기도 좋고 누군가의 도움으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기에도 좋은 달입니다. 하지만 불법으로 시작하는 일들은 관재 구설에 시비 송사가 있는 달이니까 최대한 자중하시는 편이 좋아요. 매일매일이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칠십이 세 계사생분들 사주를 봐드리겠습니다. 공명정대하고 머리가 좋은 계사생분들은 주관이 뚜렷하고 만인에게 평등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말수는 적은 편이지만 본인의 이상향을 이루려는 열정이 강한 편이라서 공직자의 사주를 타고나신 분들이 많아요. 정갈하고 품격 있는 가운데 처세술도 좋은 편이라서 타인에게 본이 되기도 하고 존경받기도 좋은 사주입니다. 현실에 대한 감각도 확실하고 실속을 챙기려는 성향이 강해서 재물, 이성, 권력에 대한 갈망이 있기는 하지만 절대 남에게 드러내지는 않습니다. 자신만의 원칙과 계획 안에서 움직이는 것들을 좋아해요. 실속도 챙기고 명예도 챙기고 주변의 평판도 챙기려다 보니까 결정하는 입장에서 시간적, 선택적 장애가 올 수가 있고 감정 기복이 심해져 까탈스럽게 보일 때도 있긴 합니다. 남들에게 보여지는 모습이 중요해서 배우자나 자손에게 무언가를 강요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건강으로는 비뇨기 계통, 신경계통 질환들 많이 조심하시고 망신살이 드는 갑진년에는 최대한 인맥관계 잘 쌓으시고 불법적인 일들만 피하시면 매우 좋을 수 있으니까 열심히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일월에는 집 안팎으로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는 달입니다. 집안으로는 화목하고 내 핏줄이 화합하기 좋은 달이에요. 새롭게 시작하는 일에 큰 성과가 이루기를 좋고 또 가족과 함께하는 일에는 대결할 수 있습니다. 뜻밖의 금전도 들어오고 주변에 사람이 늘어나는 시기니까 건강관리만 잘하시고 무엇을 하시든 열심히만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이월에는 하려는 일들마다 과정이 순탄하지가 않고 금전적인 지출이 많아지는 달입니다. 결과는 좋을 수가 있지만 들어오는 이득에 비해서 나가는 지출이 많을 수가 있어요.
금전이 묶여서 답답할 수가 있고 사업적인 인재가 생겨날 수 있습니다. 금전관리도 잘하셔야겠지만 사람관리도 잘하셔야 하는 달이에요. 현상유지에 만족하시고 새로운 것들을 뒤로 미루시는 게 결과적으로 더 좋을 수 있는 달이니까 천천히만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삼월에는 주변에 시끄러운 일들이 많아지는 달입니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고 이런저런 말들이 사방에서 들려오는 달이에요. 좋은 말, 나쁜 말을 떠나서 주변으로 신경 쓰는 일들이 많아질 수 있으니까 성급하게 결정하지 마시고 신중하게 나아가시면 좋습니다. 가까운 사람으로 인한 사기수, 구설수 조심하시고 평소에 좋지 않던 곳이 쇠약해지는 수전이니까 건강관리만 잘하시면 좋겠어요. 사월에는 본인을 중심으로 주변 사람들도 단합하고 집 안팎으로 편안해지는 달입니다. 월 초에는 불안한 일들이 가득할 수가 있지만 월 말로 나아갈수록 좋은 결실을 얻어내는 달이에요. 주변 사람에게 인정받기 좋고 명예로운 감투를 쓰는 달이니까 무엇을 하시든 결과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문서로 큰 이득을 보는 운도 있으니까 당당하게 나아가시면 좋겠어요. 오월에는 현상유지에 만족하시고 내가 버려놓았던 일들을 갈무리하며 나아가셔야 하는 달입니다. 새로운 것으로 손재가 있을 수 있는 달이고 새로운 사람으로 손실이 생겨나는 수전이니까 서두르지 마시고 때를 기다리며 천천히 나아가시는 것도 좋을 수가 있습니다. 노력하는 것에 비해 이득이 적은 달이니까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만 잘 지키면서 나아가시면 좋아요. 유월에는 집 안팎으로 좋은 일들이 가득할 수 있는 달입니다. 무언가가 늘어나고 확장하는 운기가 있는 달이라서 여기저기 돌아다니기 좋고 새로운 인맥을 쌓기도 좋은 달이에요. 재물과 명예가 함께 들어오는 달이니까 무엇을 하셔도 결과는 모두 좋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으로는 하반신 쪽으로 무리가 오는 수전이니까 건강관리만 잘해주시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갑진년의 뱀띠 운세를 봐드렸는데요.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영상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갑진년 한 해에도 항상 기분 좋은 일들 가득하시고 매번 마음 편안한 일들 가득하시길 빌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좋은 일들 가득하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